레드썬 김혁 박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레드썬맨 특집 4편 공부해 보겠습니다. 즉 우리가 이제 레드썬맨 또 레드썬 우먼이 되기 위해서 이제 큰 원칙이 있죠. 그런 걸 이제 공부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레드썬맨의 이 특강은 암기 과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들으면서 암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뭘까라는 어떤 깨달음, 그걸 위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주변 사람들을 너무 많이 의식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것이 결코 우리 인생을 사는데 많은 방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변과 둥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주변을 마치 자기 보금자리인 것처럼, 둥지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주변은 그냥 주변일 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일본을 미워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그렇죠? 그래서 막 노예로 막 취급을 했었던 그런 기간이 있었습니다. 즉 우리나라 사람들은 노예로 취급당했다는 그 사실을 너무나 뼈아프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조종당했다는 것, 그것이 그렇게 싫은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좀 깊이 생각을 해보면 주변 사람들 의식하고 있다면 그건 이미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을 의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우리나라의 주권을 찾는 것처럼 여러분의 주권을 찾는 정말 중요한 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종당하지 마라. 그렇죠? 내가 한 대 맞았으면 난 한 대 때려야 돼. 이런 것이 조종당하는 것이거든요. 즉 같아져야 한다는 이퀄리즘. 여기서 벗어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성경 구절에도 나와요. 저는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성경 구절을 보면은 거기 어떤 말이 나오느냐면 예수님께서는 equalism을 깨버려라. 즉 다시 말하면 주변에 조종당하지 말아라. 이런 말을 너무나 자신 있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를 들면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십니다. 즉 나한테 어떤 해코지를 했던 원수, 그죠? 그건 내가 원수를 갚아야 되죠. 즉 우리가 공부했듯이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은 erroneous zone에 빠져 있고 이 특징은 equalism이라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했죠. 즉 받은 만큼 줘야 되는, 즉 양자가 똑같은 그런 입장이 되도록 처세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즉 내가 어떤 해코지를 당했지만 그걸 보복하지 말고 사랑을 줘라. 즉 거기서 벗어나라. 즉 주변에 조종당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자, 또 어떤 구절이 있느냐면 한쪽 뺨을 맞았거든 다른 쪽 뺨을 내밀어라. 이런 구절이 있죠. 그죠? 뺨을 맞았으면 나도 때려야 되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맞았거든 오히려 다른 쪽 뺨을 더 때리라고 내밀으라는 겁니다. 즉 이렇게 equalism에서 벗어나라라고 하는 것은 주변에 조종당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 사람이나 또 장소 이런 것으로부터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하고 자유로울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군사 전략에도 나와요. 예, 군사 전략에도 어떻게 나오느냐면 군사 전략의 핵심이 뭐냐면 unexpected time, 즉 무슨 말이냐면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적을 공격해야 해요. 또 unexpected place, 즉 예상하지 못한 장소에서 공격을 합니다. 즉 이렇게 상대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것에서 공격했을 때 이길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즉 사람은 이런 장소를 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예기치 못한 상황이 됐을 때 그걸 적응하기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즉 주변에 영향을 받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좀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시골 촌놈이죠. 저 충청북도 하고도 저 음성이라는 곳에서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 대학교 때 이제 방학 때가 되면 제가 시골을 내려가요. <clears throat> 시골 이렇게 내려가서 거기서 이제 그 동네 형들하고 동생들하고 만나서, 나 이제 서울에서 유학을 했으니까 이제 좋은 시간을 갖죠. 근데 만나는 장소가 주로 어디냐면 당구장에서 모여요. 당구장에 딱 모여갖고 가보면 거기 동네 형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후배들도 있고 전부 다 당구들 치면서 이제 거기가 이제 어떤 미팅 장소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대학교 다닐 때니까 뭐 수십 년 전이죠. 그때는 시골에 에어컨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름이면 유리창 여는 것도 부족해서 유리창을 떼어놔 버려. 그래야 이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니까. 그런데 이제 동네 형 중에 어떤 분이 술이 잔뜩 취했어요. 그래서 그 유리창 떼어놓은 부분, 그죠? 그 창틀에 앉은 거예요. 그 당구장은 대개 1층에 없죠. 대개 2층에서 3층인데 거기는 이제 3층에 당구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당구 치고 이러고 있는데 거기 창틀에 이제 이 동네 선배 형님이 거기에 이렇게 술이 취해갖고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딱 가봤더니 이 형님이 술이 취해가지고 뒤로 떨어진 거예요. 창틀에서. 3층 높이에서 술 먹고 뒤로 떨어진 거예요. 어떻게 됐겠어요? 당구 치던 사람들이 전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냥 전부 다 뛰어내려갔죠. 큰일 났다, 이거. 사람 죽었다, 이거. 그래서 가봤더니, 술 취해가지고 떨어졌는데 다친 데가 하나도 없어요. 뭐라 그러냐면, 왜 이래? 이거 나! 이러면서 술 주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갔더니 뒤에 반창고 하나 붙이고 그 자리 똑같이 또 술 취해가지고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뭘 느꼈느냐면, 사람이 술이 취하면 그 높은 데서 떨어져도 별로 안 다치는 거구나. 만약에 맨정신으로 거기서 떨어졌다면 크게 다쳤을 거예요. 왜 안 다쳤을까? 이 사람이 그렇게 높은 데서 술 취해 뒤로 떨어졌는데 발랑 자빠진 거예요. 근데 하나도 안 다친 거야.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술이 취했기 때문에 안 다친 거예요. 술이 취했기 때문에 주변 의식을 안 하는 거야. 어? 주변 의식을 안 하니까 오히려 사람이 더 강해지는 거야. 주변 영향을 안 받았기 때문에 별로 안 다치는 거야.
즉 사람이 의식에 깨어있다는 것, 주변 의식한다는 것이 오히려 사람을 더 병들게 만드는 거구나 하는 것을 그때 깨달았어요. 술이 취해서 주변 의식을 안 하니까 오히려 3층 높이에서 거꾸로 떨어졌는데도 하나도 다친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을 의식한다는 것은 그만큼 똑같은 데미지에도 여러분이 더 큰 상처를 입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은 주변 영향을 심하게 받음으로써 여러분이 그렇게 반응함으로써 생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행복은 여러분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예. 옛날 레스터 레빈슨이라는 심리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죠. 아름다운 경치에서 아름다운 여자하고 막 행복을 누렸는데 딱 깨달은 거예요. 이 행복감은 이 여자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다. 이 경치로부터 나온 것도 아니다. 결국은 바로 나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거구나. 나 자신으로부터. 어? 이렇게 영향을 받아서 생기는 이것이 결국은 주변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부터 생긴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때부터 주변을 의식하지 않는, 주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그런 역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처럼 여러분이 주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똑같은 상처를 받아도 더 크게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걸 더 안 좋아지게 만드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레드썬맨은 주변 의식하지 마세요. 주변 모든 것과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하고 자유로워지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고 여러분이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주변 의식하면 할수록 여러분 마음속에 상처만 더 깊어지고 또 불안감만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런 건 버리세요. 자, 그 주변 의식하지 않는 것은 제가 최면으로 우리 여러분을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자, 몸의 힘을 쭉 빼세요. 편안하게 심호흡합니다. 자, 눈을 뜨고, 자, 레드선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집니다. 자, 레드선 눈이 감깁니다. 눈이 침침해져 눈이 감깁니다. 천천히 눈을 감으세요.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나른해집니다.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가슴을 지납니다. 배 아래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나면 종아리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발목을 지납니다. 편안해져, 느긋해져, 탁 놔버리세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발바닥을 지나고 있어요. 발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아주 부드럽고 편안하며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지면 양쪽 볼에 힘이 빠지면 그 느낌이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려요. 발목을 지나서 발바닥을 지나 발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걸 느끼며 음미합니다. 자, 이제 내가 10에서 0까지 세면 완전한 휴식에 빠지는 거예요. 10, 9, 8, 7, 6, 5, 4, 셋, 둘, 아주 깊어집니다. 하나, 0, 아주 깊어집니다. 자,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휴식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자, 이 지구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아주 똑똑한, 자, 그런 사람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자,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를 떠올리세요. 한 상황, 한 상황 아주 지혜롭고 똑똑하게 처세합니다. 주변 영향을 받지 않아요. 주변 모든 사람들로부터 구분되고 분리되고 독립하고 자유롭게 행동합니다. 어떻게든 처세할 수 있고 어떻게든 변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지혜롭고 똑똑한 그 사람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상황, 상황에 따라서 가장 지혜롭고 똑똑하게 변화해서 처세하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주변에 영향받지 않아요. 주변 모든 사람, 모든 상황으로부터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하고 자유로워집니다.
물이 묻지 않는 연꽃처럼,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무소처럼 그렇게 처세합니다. 주변 영향받지 않아. 언제나 느긋하고 넉넉하며 자신감에 차 있어요. 그 사람 앞에 서보세요. 고개를 움직여, 따라 움직이면 오른팔 들면 왼팔 들어, 왼팔을 들면 오른팔 들어. 자, 그 사람은 바로 거울 속에 비춰진 여러분 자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세요. 너무나 지혜롭고 똑똑해요. 그 모습, 한 상황, 한 상황 아주 지혜롭고 똑똑하게 변화해서 처세합니다. 그 놀라운 모습을 바라보세요. 주변에 상처받지 않아요. 주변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강하며 여유 있고 자신감에 차 있습니다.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완전한 레드썬맨, 레드썬 우먼이 된 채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자, 여러분, 주변에 영향받지 않는 진정한 레드썬맨, 레드썬 우먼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레드썬!